야, 니 돈은 받았냐?
아까 피방 가서 다 바꿔왔어.
어쨌든 얼마 있어 돈.
나 아까 23억 있었는데 저 아스날 팀 맞추려고 코시엘리 3카 샀어.
어, 아스날하게?
네가 좀 저거 좀 짜주라.
스쿼드?
어,
기다려봐.
나 앙리 쓰고 싶어.
앙리? 앙리 같은 소리 하네.
앙리랑 베르캄프랑
어, 이 얼마 있다고?
나 20 지금 1억 9천 있어. 21억 9천.
<laughs> 21억 9천?
음.
10배로 늘려오면 앙리랑 베르캄프.
아, 10배로 늘려와야 돼?
<laughs> 어, 야, 이제 구단가치 23억이네?
저도 이제 팀 맞췄습니다.
<laughs>
보여드릴까요?
어,
아, 보십시오.
어, 라카제트. 다음 출정식 해봅시다.
가봅시다. 경기.
님순이 경기, 어, 아마추어.
저 아마추어 씨 93점이에요.
<laughs> 아마추어. 너무, 너무 잘하는데?
저 아마추어 씨 빵점까지 내려갔다가 저 그 뭐냐 폐관 수련 해가지고 지금
아, 페가수련. 오케이, 오케이.
컴퓨터랑 연습해서 지금 이렇게 올라왔습니다.
연습해서 아마추어 씨?
응, 응, 응.
상대 팀이 굉장히 좋네. 어, 마라도나 센터백.
아니, 아닌데 근데 오버롤이 이상한데?
아닌가, 반어법.
응, 응.
마라도나, 마라도나를 왜 센터백?
내가 이거 팀 맞추기 전에 딱 저 수준이었거든, 팀이.
아, 그래?
저것보다 안 좋았어. 근데 막 오버롤 120대이신 분들인데 막 아마추어 C에 계신 분들이 저한테 지더라고요.
음,
제가 아, 나는 그렇게 못하지 않는구나.
음.
아, 이제 깨달았지.
아, 못하지 않는구나?
나도 연습하면 나도 되겠구나. 그런 거를
한번 봅시다. 아, 조용히 하세요. 봅시다, 그냥.
여러분들이 저의 플레이를 보고 판단하시기 바랍니다. 진짜 자 깜짝 놀랍니다. 어떻게 저런 애가 아마추어 C에 있지? 막 이런 생각 들 거고 일단 채팅 차단하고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캐스터 배성재입니다. 박문성 해설위원과 오늘 함께하겠습니다. 첼시의 홈구장 스탬포드 브리지입니다.
저는 그러면 뭐 말을 무슨 말 해야 될까요?
해설하세요.
올 때마다 느끼지만 정말 열기가 대단한 것 같아요.
해설이요?
네,
오늘도 첼시 팬들이 상당히 많이
아, 보셨죠?
어,
찾아주네요.
램지,
자, 과연?
여기서 위로 한번 딱 주고 W, 아, W
라카제,
아, 어,
알렉시스 산체스,
크로스 딱
상대 수준
수비 따돌리는 산체스.
올리고 D 누르면 D 빵 까비.
네, 열렸는데요. 강하게 슛!
<laughs> 빵.
<laughs> 수비 집중해야죠 이제.
자, 첼시가 신흥강호로 성장한 것 상당히 대단한 업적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아, 좋았죠? 안 좋았죠? 아, 좋았죠? 오케이.
네.
W.
과거에는 꿈도 못 꾸던 성적들을 많이 얻어내고 있고, 이제 첼시의 파란색 유니폼을
오, 뭐야. 아니지, 위에, 아이.
에이, 이거는 초보니까 이 정도는 뭐
보면 상대팀들이 위압감을 많이 느끼게 됐어요.
<laughs>
귀여운 실수로 감안해 주시면 패스.
이제 첼시가 꿈꾸지 못할 성적이 있을까요? 좀 없을 것 같아요.
아, 확실히 영카팀 쓸 때랑 체감이 다릅니다.
패스할 것이 몇 군데 있는데요.
참 다르냐?
<laughs> 체감이 다릅니다.
공격권 다시 한번 찾아옵니다.
실력은,
앙투안 그리즈만,
자꾸 팩트로 그렇게.
알았어, 알았어. 붙어, 붙어, 뭐해.
월드 레전드 비에리.
너 옛날 그 팀이 아니야.
평소와는 다르게 오늘은
그냥 붙어.
아, 맞아, 맞아.
첼시가 우위에 있다고 결코 말할 수가 없습니다.
몸이 거역하고 있어. 아, 좋았어.
어, 나이스.
알렉시스 산체스,
얍! 얍!
월커
웰컴 뛰어간다. 아이,
아, 까비.
뺏겼습니다.
휘떡을 했어야죠.
키퍼에게 다시 넘겨줍니다.
자꾸 나한테 명령하지 말라니까?
관중석에서 한숨이 나올 수 있겠습니다.
죄송합니다.
받아!
저 그럼 가만히
받아!
알렉상드르 라카제트.
있겠습니다.
수비들이 당황할 움직임입니다.
까비. 그거 봐봐, 지금 상대팀 당황했어. 어, 뭐야, 쟤는 왜 아마추어 C인데 실력이 이러지?
앙투안 그리즈만,
<laughs> 그런 거야?
대리인가? 막 이제 이런 생각 한다니까.
크리스티안 비에리, 멋진 패스.
제발 먹겠습니다.
제발 먹혔으면?
<laughs> 아니, 아니야.
<laughs> 아니 진짜 이게. QQQQQ 들어가 들어가 W.
리오 월커.
오,
오!
네, 주심이
반칙.
프리킥이죠?
프리킥 판정을 내리는군요.
프리킥에 뭐 눌러야 된다고? CD?
D, D, D.
D? 아, 그냥 D야?
QD 해도 되고.
QD?
QD가 약간 땅볼로 차는 거거든?
아, QD가 땅볼이야? 들어갔다.
뭐로 찼냐?
들어갔다.
네, 수비가 한숨
관중석으로.
관중석으로.
돌립니다.
<laughs>
크로스바를 넘어간 공.
<laughs>
아, 저런 플레이를 할 선수가 아닌데 좋은 찬스를
패스. 좋았다.
램지.
허무하게 날려버리네요.
빠.
슈팅 기회.
내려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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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가.
오?
크로스 크로스 크로스. 좋았다. 들어갔다.
<laughs> 어디로?
케디라,
<laughs> 케디라의 품속으로.
어디로?
월드베스트 램파드,
오케이. 아니, 경기 수준이 참 재밌네요.
시즌 베스트 그리즈만, 크리스티안 비에리,
야, 수준이 비슷한 사람들끼리 어어어어.
에르난 크레스포.
제발 먹혀라. 으아!
기가 막힌 골입니다. 에르난 크레스포.
아, 왜? <clears throat> 아니야. 아, 아쉽네. 막을 수 있었는데. 아니, 뭐 이 경기 수준이.
자, 드디어 첫 골이
<clears throat>
<laughs> 아, 빨리 피드백 좀 해주세요.
터지면서 1대0이 됩니다.
빨리
베이에리,
또 어떻게 피드백을.
오더를 빨리 내려.
라카제트, 알렉시스 산체스.
아이씨 아이씨.
<laughs> 반칙.
판정을 따라야겠죠. 프리킥입니다. 프리킥 선언됩니다. 바로 킥합니다.
붙어, 붙어, 그냥 붙어.
시즌 베스트 그리즈만.
됐다.
그렇지.
네, 일단 공격 차단합니다만 공 뺏을지
<laughs> 붙으니까 이기네. 빵!
QW 바로.
못합니다.
아, 너무 늦었어.
D.
자, 여기서 슛!
늦었어, 늦었어. 안 늦었네.
멋진 슈팅입니다.
아, 안 늦었어.
베르캄.
그거 지금 님 지금 등급이 어디라고요?
네, 아, 전설.
아마추어 C보다 판단력이 느리네요.
<clears throat> 죄송합니다.
네, 이렇게 많은 수비수 속에서 골을
이거 진짜 이거 팀빨인가?
<laughs>
성공시킵니다. 동점골과 함께 또다시 백중세입니다.
앙리 써보고 싶다.
아니, 100억만 모아와.
앙리는 아, 100억만 보면 돼?
시즌 베스트 그리즈만,
앙리 쓰면은 나도 한 월드 클래스 정도는 가지 않을까.
아론 램지.
<laughs> 상대가 잘하는 건가?
내가 잘하는 거야.
자, 선수들이 이제 전반전 마치고 휴식 시간 맞이합니다.
자, 여러분 전반전에 동점을 만들어놨죠?
전반전에 대한 평가를 그 사이에 해야 될 텐데요.
이제 경기는 원점입니다.
<laughs> 그게 이상한 거야, 지금.
어떤 경기든 후반에는 큰 변화가 일어나는 태클인데요.
<laughs> 팀 차이가 지금. 나이스, 나이스. 아,
라카제트.
들어가.
아니지.
자, 수비 위기입니다.
뭐라냐 아니긴.
공격적으로 침투 허용합니다. 찬스인데요. 아, 멋진 슈팅! 기가 막힌 골입니다. 알렉산드르 라카제트.
이거 한번 해줘야 돼.
<laughs> 빵댕이.
오우야.
램파드, 이 선수가 보유한 경험, 팀에 정말 많은 도움이 될 텐데요.
붙어, 붙어. 붙어, 붙어, 뭐해, 붙어.
그런데 또 이 어린 선수들은 잘 끌어가요.
붙으면은 막 치고 나간다니까?
그
이렇게?
응?
부분이 아주 중요하죠.
응? 잘 된 거 아니야?
내가 치고
아니야.
시오 월커,
나간다고.
이게 W를 낭비하면서 쓰시면 뺏겨요.
공을 갖고 있다가 뺏겼습니다. 케디라, 크레스포,
아니, 제 플레이에 간섭하지 마세요.
말이 달라지는데.
<laughs> 죄송합니다.
제때 가로챕니다.
빨리 빨리 피드백, 피드백, 피드백.
시오 월커, 알렉산드르 라카제트,
피드백, 피드백, 아래, 아래, 아래. 그렇지.
그렇지.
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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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려.
에이.
아직이야. 아이, 뭐,
골키퍼의 깔끔한 볼 처리.
어허, 이 베르캄프가 이게 월드 베스트가
아직이라니까.
모르겠습니다. 뭐 이
아니라 그런가.
아니, 손이 월드 베스트 아니야.
플레이로 잃어버린 감독의 신뢰를 받아올지는 모르겠는데
<laughs>
나갔다.
장을 떠나버렸어요.
이렇게 패기에, 어?
예측할 수 없었던 그런
눌려서
아, 이래서 저게
상황인데 아니
나갔네.
안 되는 거야.
왜 경기를 이렇게 하면 안 되죠.
나 이거 전에
이게 좀 어이가 없는데.
음,
어떤 애가 하다가 나간 거야.
스코어는 3대
음,
그러면 컴퓨터가 이어서 하잖아.
1입니다.
그치.
근데 그 컴퓨터한테 <laughs> 2대 0으로 진 적 있어.
금담의 열매 에덴 아자르. 자, 패스할 곳을 찾고 있습니다.
안 돼, 컴퓨터한테는 저도 점수가 올라.
어, 그 오르더라. 나
나가면, 어. 설마?
그라닛 사카,
설마.
컴퓨터가 더 잘하는 것 같네.
그러니까. <laughs>
알렉시스 산체스.
아, 끝났네.
끝났다.
종료 휘슬 울립니다.
첫판 깔끔하게 이겼습니다.
이렇게 경기가 끝납니다.
음, 팀 좋네.
팀 좋은 것 같아.
이제 실력만 늘리면 되겠네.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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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자꾸 이렇게 팩트로 때리지 마라.